자기 몸 관리 잘하고 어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노력을 최선을 다한다. 그러면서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실수, 사람과의 관계를 제대로 못했던 것을 어찌 보면 끈기로 잘 관리하고 어우러진다. 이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해서 또 방금 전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 포함해서 많은 걸 깨닫습니다.
여자 옷을 디자인하니? 아, 옆집에는 막 의사라는데 비교했을 때 내가 모자란가? 하면서 그냥 내 감정을 자꾸 평가해서 없어지게 하는 거지. 현대인들 자기가 좋아하는 걸 모른다고 할 때 문제야.
이게 중요한 얘기.
좋아하는 걸 사실 압니다. 그냥 머리를 비우고 가슴으로 하면 충만하게 느껴지는 뭔가가 있어. 근데 이 머리 때문에 온통 그 가슴을 억누르고 억누르고 억누르는 거지. 다시 주위의 시선이나 평가 따위 다 머리에서 지우고 오직 내 가슴에만 집중해봐. 그러면 나와.
주위의 시선, 평가 따위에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 나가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분명 이 질문을 한다고. 근데요, 남한테 우와 나 멋있다 라는 이런 인정에 대한 감각도 감정 아니에요?
하다 보면 또 평가가 또 있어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 내가 잘못한 게 있다. 충분히 알겠다.
제가 이런 거에 휘둘리는 이유는 너 여자 옷 디자인한다고 의사 된다고 와 와 할 때 기분이 좋고 우 할 때 우울해지는 거 그것도 감정 아니에요?
그리고 자기의 상황에 맞게끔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남이 와 해주는 거 하려고 하는 거. 그리고 뭐 매슬로우의 욕구 이론에 보면 인정의 욕구란 것도 있잖아요. 자, 이 인정의 욕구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세 가지로. 첫 번째, 이것은 최악의 감정입니다. 감정은 다 소중하지만 이것만큼은 피했으면 하는 최악의 감정. 왠지 아세요? 이것은 영원히 따라잡을 수 없어요. 왠지 아세요? 이건 기준이 남입니다.
영원히 따라잡을 수 없다.
내가 아니라. 네, 남이 기준.
계속되는 욕구와 연결되는 거죠. 제가 좀 약간 그랬거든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 사람이 우했는데 또 딴 사람 만나면 바뀌어. 예를 들어 볼까요? 아까 그랬지. 저는 의사입니다. 다 우할 것 같, 와 할 것 같으세요?
또 어떤 사람은 근데 너무 속물이시네. 뻔한 돈 많이 버는 직업 고르셨네.
맞아.
나는 소신 있게 뭐 디자이너 하는 사람이 더 멋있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나쁘게 생각할 수도 있어.
그럼 또 갑자기 이게 아닌가?
내가 중요한 거야. 내가 하고 싶은 거.
막 방송에서 시대 트렌드가 바뀌어.
그러니까 나는 방송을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자기가 진짜로 가슴 뛰는 일을 해야지 돈의 노예가 되면 안 됩니다. 난 틀린 건가 보다. 또 다른 평가가 돼. 영원히 못 따라잡아. 그래서 이것도 감정이긴 하지만 내가 이거는 웬만하면 안 따랐으면 좋겠어.
못 따라잡아.
그리고 이거는 스터디 코드에서 연구 중이에요. 기생감정이라고 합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단독으로 드는 감정이 아니라 어떤 내 감정에 따라붙는 감정에 대한 감정이야. 방금 전에 그런 거. 난 디자인이 너무 좋은데 주위에서 우. 나는 의사가 되고 싶은데 주위에서 와. 그래서 내 감정을 가리는 또 다른 감정이라서 이거가 여러분이 솔직한 내 감정을 찾는데 방해되는 그런 감정이라서 안 좋아요. 마지막 가장 착각하는 거. 그래도 인간은 인정의 욕구가 있잖아요. 이거는 여러분이 착각하는 거야. 이렇게 남에서 남이 사회적 잣대로 와 해주는 건 인정이 아니라 인기라고 합니다. 이거는 스터디 코드의 유명한 영상이니까 꼭 보세요.
어? 주차하셔도 되는데요.
인정이 아니라 인기.
제가 예.
이거는 진짜 나에 대한 거야. 인정은 뭔지 아세요? 이 볼 때 진짜 감정. 솔직한 감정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이 와 괜찮다. 평가가 아니라 오 그런 감정을 갖구나 이해해주고 온전히 수용해주는 거야. 어떤 우아하다 열하다가 아니라 오 그런 감정이 있구나 라고 수용해주는 것. 그게 인정. 어디서 들어본 말이죠? 그죠? 이거 착각하는 거야. 우리 동네 돈 제일 많으신가 봐요. 와 벤츠 타시나 봐요. 와 이거는 나에 대한 진짜 나에 대한 인정이 아니라 내 겉껍질에 대한 인기고 이거는 계속 남을 따라가는 기준이가 노예의 삶을 내고 결국 만족도 못할 거고 이 감정 때문에 결국 뭐다? 이게 이쪽에 대명사죠. 내 진짜 감정은 묻혀버리는 기생 감정이기 때문에 취약인 거예요. 그래서 이건 그냥 지우세요. 그래서 내가 종합적으로 주는 스킬은 뭐라고요? 감정에 대해서 평가할 때 내가 무인도에 있다고 생각해봐. 아 이거 아주 좋은 스킬이야. 무인도가 뭐야? 주변에 아무도 없어. 그때 좋아하는 거야. 그럼 편하지. 평가는 이게 없으니까. 다시 아까 나로 비유해볼까? 아무도 없을 때 나는 여성복을 디자인하고 앉아있어. 너무 좋아. 이게 나를 남들이 없을 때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게 드러나잖아. 거꾸로 무인도에 갔더니 내가 의사하는 게 별로 안 멋있어. 그럼 뭐야? 실제로 내가 좋다라고 생각했지만 그건 내가 진짜 좋아했던 게 아니라 주위 사람이 우아해서 좋다는 거지. 그러니까 무인도에 갔더니 좋아했다고 착각한 게 드러나. 그러니까 무인도가 아주 좋은 스킬이지. 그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현대인들은 이 무인도 상상을 자꾸 해. 내가 어떤 감정이 들었어. 무인도에 혼자 있을 때도 좋을까? 그러면 진짜 내 감정. 무인도에 갔더니 그 감정은 별론데? 그럼 내 감정이 아니라 남의 시선에 맞춘 감정이야.
계좌이체 하셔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 무인도를 비유로 생각해야지 너무 심각하게 생각해서.
네, 알겠습니다.
근데 어떤 주위에 그런 인정해준 사람들이 있어야 더 행복하지. 아 인정한다고. 근데 그럼 이렇게 해줄게. 다만 인기 말고 진짜로 나를 내 감정을 평가하지 않고 수용해주는 사람이 있는 때는 무인도가 아니라 그 사람 정도 돼.
어우, 25만 원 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25,000원.
월 1,000만 원. 어려울 것 같죠? 딱 일주일이면 알아요. 6년 전 건물 옥상에 기지국 세우는 일을 하다 떨어질 뻔한 적도 있고 눈 진짜 많이 오는 날 돈 몇십만 원 벌자고 배달하는데 아, 진짜 죽을 수도 있겠구나 싶더라고요.
혹시 카드가가 25,000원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다시 끊으면 <laughs> 네. 네. 오늘 관리 잘하셔요.
하지만 단돈 200만 원으로 시작한 이 투자가 제 인생을 180도 바꿔놓게 되었죠.
네, 네.
지금은 기본적으로 월 3천만 원 이상은 꾸준히 벌고 있고 그렇게 안 모이던 돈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연세가 있으신 아버님이 계시는데 심지어 핸드폰에 카카오톡도 없으신 분이셨어요. 아, 이제 진짜 혼자서도 잘하세요. 수익률 계산해보니까 6개월 동안 3천만 원을 버신 거예요.
1부.
차키 놔두셔야 돼요. 네.
이렇게 바쁘게 살아가는 거였습니다. 돈 벌고. 지금 당장은 이렇게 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는 거예요. 예전에 있었던 뼈저린 아픈 마음을 와신 상담해서 정말 좋은 기회였었는데 그걸 못한 거잖아요. 제가 괜시리 마음 아파했었고 지금 오히려 더 바쁘게 살고 더 힘든데도 불구하고 더 노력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래도 계속된 되물음과 되새김에 대한 아픔을 이제는 방송을 통해서 이제 느끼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주최를 하면서 방송을 통해서 표현할 수 있는 거. 공부하고 또 공부하고 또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